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 살펴보면 코스닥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이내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열한 시 부근에는 팔백이십육 선까지 찍었는데요. 이후 상승폭을 키워나가다가 현재 팔백삼십일 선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재 업, 어, 수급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수급 상황 살펴보면 개인이 오백오십삼억 원 물량을 덜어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이백사십사억 원 물량을 어, 담고 있고요. 개, 어, 기관이 삼백칠억 원 지금, 어, 물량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살펴보면 코스닥 또한 개인이 천삼십오억 원 물량을 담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팔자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외국인은 오백십칠억 원, 기관은 사백삼십팔억 원 팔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업종별 지금 등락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로 현재 살펴보면요. 코스피는 현재 비금속 광물, 음료, 음식료업, 그리고 의료 정밀 순으로 상승 중에 있습니다. 비금속 광물 살펴보면요. 현재 포스코케미칼, 유니온, 그리고 한국내화 순으로 상승 중에 있는데요. 어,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현재 희토류 대장주로 불리는 이 유니온 머티리얼이 지금 주가가 어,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어, 현재 희토류의 전 세계 공급량 중 구십오 퍼센트가 중국에서 생산이 되는데요. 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중국의 군사활동에 대해 우려를 제기하자 수혜주로 평가되는 이 유니온 머티리얼의 기대가 몰린 것으로 지금 평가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음식료업 살펴보겠습니다. 음식료업에서 현재 살펴보면요. 현재, 어, 삼양식품, 대상, 그리고 사조대림 순으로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의료정밀 살펴보면요. 의료정밀이 지금 덴티움이 구 퍼센트 넘게 상승해서 구만 사천삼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어, 덴티움은 지금 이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장초, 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덴티움은 세 개, 세 개 분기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삼십육 퍼센트를 넘어 이 상장 치과 업체를 통틀어 사상 최대 영업이익률을 실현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의 현재 상승 중인 종목 살펴보면요. 운송장비, 오락문화, 어, 유통 순으로 현재 어, 상승 중에 있습니다. 운송장비 부분에서는요. 현재 페이, 피제이전자 그리고 네이처셀, 신신제약 순으로 현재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락 업종 살펴보면요. 오락에서는 오락에서는 현재 레몽레인 그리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순으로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요. 전반적으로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차 전지주가 그나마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사십오만 사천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엘지화학 또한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 중에 있고요. 네이버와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조금 빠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어, 현대차와 삼성전자 우선주도 현재, 어, 약보합 보이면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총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전반적으로 다 빨간불을 켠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가 반등에 성공해서 지금 상승 중에 있는데요. 어, 일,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칠만 팔천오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과 현재 엘엔에프 또한 지금 강보합 보이면서 거래 중에 있고요. 에이치엘비가 오 퍼센트 넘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어, 에이치엘비는 오는 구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이 파리에서 개최되는 유럽 암학회에서 항암제 후보물질 리보세라닙에 대한 구체적인 임상 결과를 발표할 거라는 이 발표에 상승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셀트리온 제약 또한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도 호실적으로 인해서 오 퍼센트 넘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현재 등락, 어, 현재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승 중인, 어, 종목 살펴보면요. 이제 현재 화성밸브 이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보텍, 피코그램 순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으로 코스피 살펴보면 코스피가 지금 대동전자가 이십칠 퍼센트, 에스케이렌터카가 십오 퍼센트, 그 유니온 머티리얼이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대동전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 무상증자 기대감에 연일 상승세를 보이면서 이십팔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어, 계속해서 흐름 살펴보시면서, 어, 또 계속해서 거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한 시 시황 전해드렸습니다.